안녕하세요. 천년사입니다. 천년사TV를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는 여러분들, 2024년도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갑진년 주인공이면서도 또 나가는 삼재 시작을 하는 용띠분들의 상반기 1월에서 3월달 운세를 또 알아볼 건데요.
네. 네.
이 대개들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이 용띠분들 유난히.
용띠분들이 유난하게끔 복삼재로 들어왔다 하지만 힘들었던 용띠였다고 봅니다. 2022년, 2023년도가 보기보다도 힘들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다면요. 1월부터 3월까지는 운기가 해제되는 운? 뭔가가 갇혀있던 부분에서 해지되는 운이기 때문에 관재가 들어있던 분들은 관재구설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풀려지는 운, 금전적인 돈에 관련된 게 엉켜있던 분들은 또 엉켜있는 부분들이 좀 해제가 되는 운, 인간관계에서 힘들었던 분들은 인간관계에서 좀 편안해지는 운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뭔가 이제 갑진년 상반기 시작을 했을 때 골치 아팠던거나 걱정거리들이
좀씩 해소될 수 있는 기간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은데요?
좋습니다. 그래도. 네.
근데 여기서 제일 좋아야 될 거는
금전운이라고 말씀하시려고 그랬죠? 네.
그죠?
<laughs> 특히 금전에 관련돼서 구설들이 많이 떨었을 수 있습니다.
<laughs>
돈에 관련된 걸로 해서 관재구설이라든지 뭐 돈을 빌려줬어 마라, 뭐 돈이 많아 모자라 라고 하는 운에서도 좀 해지되는 운이기 때문에 훨씬 수월해지는 운이라 좋습니다.
진짜 말씀 그대로 어떻게 보면은 이 주인공인 해인 용띠분들 시작은
괜찮다. 네.
복이네요.
네, 복입니다. 네. 그래도 나쁘지 않은 운이고 새로 시작하는 운이고 풀어지는 운 시점이기 때문에 좋다라는 표현을 또 쓰겠습니다. 단, 건강은 조금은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건강에 관련돼서는 내가 해서 좋다라고 하더라도 자꾸만 해서 처지거나 힘들다라는 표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정신적인 부분으로도 왜 이렇게 피곤하지라고 생각할 수는 있습니다. 다른 건 워낙에 다 풀리기 때문에 다 좋아야 되잖아요. 우리 근데 긴장이 풀리면 우리 아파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한 1, 2년이 긴장하고 있다가 뭔가가 돌아가다 보니까 아, 몸이 피곤해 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네.
그것도 또한 또 나쁜 운은 아니라고 볼게요.
그쵸.
네.
뭐 그동안에 좀 노력했던 거를 약간 좀 이제 해소가 됐기 때문에 긴장이 풀리는 거잖아요.
아, 그쵸. 그렇게 된다고 봅니다.
네.
네.
제가 표현을 잘했죠.
네, 오늘 똑똑하게 또 잘 표현하셨습니다.
아, 예.
<laughs> 네.
<laughs> 자, 자, 용의 해 갑진년 이제 상반기가 시작이 됐는데 또 용띠분들이 주인공이잖아요.
네. 네.
하지만 이제 또 나가는 삼재를 또 시작을 하는 건데 그래도 선생님 이야기를 들으니까 시작점이 너무 좋아요. 용띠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용띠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고요. 2024년도 시작점이 좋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또 활짝 열어서 좋은 운기로 가득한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